시편 백사십이 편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내가 가는 길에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올무를 숨겼나이다. 오른쪽을 살펴보소서. 나를 아는 이도 없고 나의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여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끌어내사 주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아멘. 우리의 기도에는 하나님을 향한 목적이 있고 이제 간구하는 이유가 있죠. 그 이유와 목적과 또 하나님을 향한 열망 속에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탁하는 그러한 우리의 신앙의 삶이 기도의 삶을 통하여 드러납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기도의 제목들이 또 있습니까? 어떤 삶의 간구와 기도가 있습니까? 오늘 나오는 이 다윗의 시편 백사십이 편의 고백은 그의 일생의 기도와 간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랐고 또 그가 왕으로 있었지만 그러나 그 곁에 있었던 이들 가운데 동역자도 있었고 또 방해꾼도 있었고 대적자들도 있었고 그리고 구경꾼들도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그럴 겁니다. 같이 함께 힘을 모아주는 마음을 같이 나누는 이도 있겠지만 대적을 하고 조롱을 하고 또한 훼방을 하는 이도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우리와 또한 같지 않은 길을 가는 이들로 인하여 마음의 근심과 아픔과 시련을 겪는 그런 삶을 사는 이들도 볼 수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다윗의 삶이 그러했습니다.
그에게 대적자가 많고 그에게 하나님을 이제 믿지 않고 오히려 조롱하는 이들이 많으므로 그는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었고 그의 인생의 살얼음판 같은 삶을 걸어갈지라도 하나님께만 부르짖어 간구하며 구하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삶에 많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갈 때에 결국 모든 문제의 관계의 중심은 하나님께 있음을 시인하고 하나님께만 향하여 간구하며 기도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본문 속에서 하나님 앞에 그는 원통함을 풀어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소리내어 부르짖은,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간구하고 원통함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또한 우환을 그 앞에 진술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아무리 사람을 의지하고 세상을 의지한다 할지라도 그 뒤에 또 다른 우환이 오고 또 근심이 오고 또 걱정이 올 때 우리는 그 첩첩산중의 인생의 삶을 오직 하나님께로만 나아갈 때에 해결을 받고 또 인도함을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에 우리에게 간구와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면 성령을 보내어 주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주님 안에서 우리는 성령님 의지하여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누구보다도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삼 절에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할 때에도 주께서 내 길을 아셨나이다 말씀합니다. 우리의 갈 길을 아시고 가르쳐 주목하여 훈계하시는 주의 말씀을 따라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우리의 모든 문제들 주님께 의탁하고 맡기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내 모든 근심, 걱정, 염려 주님께 맡기고 주님을 의지할 때 주께서 우리에게 갈 길을 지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를 돌봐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구이십니까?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의 안전지대가 되십니다. 그래서 어떤 우리의 삶의 길에 올무가 있고 또 우리의 삶에 환난과 시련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믿음의 고백은 항상 오 절에 말씀하는 바와 같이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또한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이 혹 무엇을 의지합니까?
호흡이 그 생명에 있는 사람을 의지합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해 주시고 주가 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의지합니까? 하루를 깊이 묵상하며 순간순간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또 우리가 나아가야 될 그 삶의 방향 속에서 우리가 섰을 때 하나님을 다시금 바라보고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심을 삶을 통해 증명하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증명되는 자리가 고난의 자리일 때, 곤고함의 자리일 때, 환난과 시련의 자리일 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환경과 상황을 통하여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우리의 비천함과 연약함과 또한 부족함 속에서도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시편 백사십이 편을 통하여 다윗이 기도의 마무리 가운데 확신하는 하나님께 대한 신뢰입니다. 육 절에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소서. 나는 심히 비천하니이다. 나를 핍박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소서. 그들은 나보다 강하니이다. 내 영혼을 옥에서 이끌어내사 주의 이름을 감사하게 하소서. 주께서 나에게 갚아주시리니 의인들이 나를 두르리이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길을 이끌어 주실 것을 기대하고 먼 미래를 통하여 오늘을 통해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내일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큰 확신 속에 감사와 영광을 올리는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 새벽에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순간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바랍니다. 모든 일들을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방법으로 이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실 것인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인생의 고난과 시련 속에서 무엇을 교훈해 주시는지 깨닫게 하시는지를 항상 여쭙고 또 하나님께 아뢰 때 주께서는 우리에게 우리의 생명의 길로 소망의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예수님이 열어놓으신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아버지 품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고 시련과 환난 속에서도 주님만 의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님 의지합니다.
주님 안에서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벗어나는 어리석은 인생들, 비천한 인생들 주님께 돌이키게 하시고 이 세상에 나를 모함하고 또 훼방하고 또 넘어뜨리려고 하는 올무가 많은 세상 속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어 인도하심을 또한 깨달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만을 의지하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려 주의 뜻을 깨달아 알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또한 교훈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간구하는 종들의 기도와 주님의 선하심을 바라고 주님께 나온 생명들에게 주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